다항식 fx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죠. 자, 이걸 만족시킬 때 x-fx를 x 플러스 x-3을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할 때 q4를 구하래. 결국엔 몫을 구해라는 거죠. 자, 그러면 가 조건에 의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f4는 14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나 조건을 이용해 보세요. By 나 조건을 이용해 보면요. 자, 이렇게 나눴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f-1의 값은 4 하고 f3의 값은 마이너스 8이다 라는 걸 얻을 수가 있지. 그러면 요거 검산식 세워보세요. 나눴을 때 몫을 물었거든요. 얘가 x-1에 fx가 있는데 요게 x 플러스 1에다가 x-3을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두고 나머지를 ax 플러스 b라고 두면 되겠죠. 2차를 나눴으니까 몫은 1차, 몫은 모르지만 나머지 1차 이하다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 x는 마이너스 1 대입해보세요. X는 마이너스 1 대입해본다면은 얘는 마이너스 2 곱하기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나온다라는 거지. 얘가 얼마 되면 마이너스 8이야. 요거 곱한 게. 그 다음에 x는 3을 대입해보세요. 그러면 2f3이라는 값이 3a 플러스 b다라는 거지. 그러면 3, 그럼 얘가 마이너스 16이다라는 거죠. 자, 두 식을 빼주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4a는 8이니까 a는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b는 마이너스 10이 나온다라는 거지. 그치? 자, q4를 구하라고 했거든요. q4. 자, 그러면 요거 이용해서 검산식을 세우면은 얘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0이래. 그쵸? 여기서 q4를 구하려고 한다면은 x는 4를 대입해주면 답이 나와요. X는 4를 대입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3 f4의 값은요. 4를 집어넣어주세요. 그렇다면 5겠네. 그렇다면 5의 q4에다가 마이너스 2 곱하기 4 마이너스 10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 f4는 14라며. 그러면 42는 5q4 마이너스 18이다 라는 거죠. 그럼 60은 5q4가 된다라는 거니까 답은 12가 정답이 됩니다.